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대교구 청소년국 가톨릭 청소년 이동쉼터 서울A지T 학교 밖 청소년을 담당하고 있는 은성제 요셉 신부라고 합니다. 제가 만난 청소년들 보면요, 전부 다 사실은 가정적인 문제를 안고 있어요. 제가 겪는 친구들의 공통점은 하나같이 다 가정 안에서 억압이나 폭력, 정말 견딜 수 없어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사연이 다 있는 친구들이에요. 그럴 수밖에 없는 과거를 이제 꺼내 들다 얘기하다 보면은 정말 어떤 친구는 막 그래서 자살 시도까지 하려고 그러고 자살 시도를 한 경우도 있고, 더 이상 가정이 가정이 아니라서 다 내 가정을 찾기 위해서 헤맬 수밖에 없는, 근데 나와봐야 뭐가 있겠어요 사실. 예, 나와도 여전히 차가운 세상이죠. 그 시기 때 웃고 떠들고 공부할 수 있는 여건조차 만들어지지 않은 그래서 환경에서 지내는 거죠. 자기가 의지하고 비빌 언덕조차 없는 그런 현실의 친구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들을 구제불능이라고 말하는 것이 맞을까라는 게 제가 만나면서 느끼는 거거든요. 근데 재밌는 게 얘들이 자기 편인 거 알면 되게 잘 해줘요. 여느 청소년과 다른 거를 전혀 못 느끼겠어요. 우리 버스에 오는 친구들 중에 밤에 이제 보호 관찰 받는 애들도 있고 또 소년원을 갔다 온 애들도 있는데 때로는 정말 혼내기도 해요. 너무 시끄럽고 막 이러면 제가 혼내요, 진짜. 조용히 좀 하라고, 똑바로 물건 갖다 놓으라고, 먹은 거 치우라고, 기본 아니냐고 이렇게 해도 와요. 왜 오느냐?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는 그 친구들의 비빌 언덕이 되어주니까 자기 편이 돼준다는 걸 알고 우리 편에 서서 함께 해준다는 걸 알면 너무 여느 청소년과 다를 바가 없어요. 저도 이거 시작할 때 처음에 어색하고 무서웠거든요. 그 애들이 막 험한 애들일 텐데 나한테도 막 이렇게 막 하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을 저도 했는데 <laughs> 이렇게 지내보니까 전혀 아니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예를 들어서 골목길에서 담배 피우고 있잖아요. 친구들 우리 청소년 맞지? 하면요, 애들이 아저씨 뭐야? 막 이럴 것 같은데 <laughs> 전혀 안 그러고 막 담배 다 숨기면서 막 쭈쭈쭈 해요. 그러면 이제 청소년이거든요. 그랬을 때 얘들아 너 이런 공간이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올래? 그리고 초대하면 애들이 와요. 그렇게 해서 이제 먹을 거 챙겨주고 좀 일상적인 얘기하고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친해지는데, 그러다가 또 이제 자기 마음의 문 열고 자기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런 사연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안타까운 사연도 많고 마음 아픈 이야기들도 많고 어떻게든 살 수 있게 해줘야 되는 처진 거예요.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중고등학교 때 그때 보호받고 사랑받는 그 시기를 생각하면 너무 다른 환경이고, 그런 어떤 어려움들과 사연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구제불능으로 보지 않아 주셨으면 정말 간곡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저는 모든 청소년들이 아마 그렇게 보호 잘 받고 애정으로 길러줘도 그 당사자가 꿈이 없고 미래가 없으면, 희망이 없이 살아가면 저는 그게 구제불능이라 생각해요. 사실은 구제불능이라고 말하는 게 너무 그들에게는 가혹한 차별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. 네, 똑같은 친구들이고, 그래서 저는 좀 인식 자체가 바뀌어야 하지 않나. 오히려 그런 친구들도 그런 사연이 있으니까 그러면 그 환경에서 또 어떻게 이 친구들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필요한 것들이 무엇이고, 우리가 정말 마음으로 그리고 실제 물질적으로도 지원을 해줄 수 있는 게 뭔가. 옛말에 한 아이는 마을이 키운다 그랬잖아요. 그 부모가 못 키운다면 그 마을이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하는 그 마인드가 필요하고, 특히 우리 성당 교우들이라면은 본당이나 공동체가 있잖아요. 그 공동체가 어떻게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키울 수 있을까? 또 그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누가 있나 도움을 받으면서 가는 게 맞다고 봐요. 저는 어른들이 지역사회 안에서 이 친구들을 정말로 우리 자녀라는 마음을 갖고 내 자식과 다를 바가 없다는 마음을 갖고 안아주고 또 함께 갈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생각해야 할 것 같고, 또 자녀 교육도 마찬가지로 자녀에게도 그런 대상임을 더 인식시켜주는 그런 어떤 교육도 필요하고, 내 가족들에게 지역사회 안에 분명히 청소년 센터라던가 쉼터 이런 기관들이 다 있거든요. 그러면 그 친구들을 함께 인도해서 그 친구들이 자립할 수 있고 독립할 수 있도록 안내자의 역할을 어른들이 다 함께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렇게 했을 때 이 친구들이 정말로 이 사회에서 필요한 사람들이 되니까 인식 개선이 먼저 이루어져야 되고, 그리고 우리 이 친구들을 이끌어주는 어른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전 정리하고 싶습니다.